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에서 X의 크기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, 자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예요? 사각형이잖아. 그쵸? 그럼 사각형이라고 하는 건 내각의 크기 합이 삼백육십 도야. 자, 그럼 백이십 도가 하나의 외곽이니까 내각은 육십 도가 일단 되겠고, 그럼 각 X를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 삼백육십 도에서 자, 백사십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백사십 더하기 팔십 더하기 육십. 맞아요? 그럼 얘네 계산하게 된다면 삼백육십 도에서 이백팔십 빼주는 거잖아. 즉 X는 몇 도? 팔십 도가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어요? 자, 이번에는 옆에 나와 있는 것이 지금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각형이잖아. 그쵸? 그럼 오각형의 일단 내각의 총합은 백팔십 곱하기 오 마이너스 이니까 백팔십 곱하기 삼이 되면서 바로 오백사십 도가 됩니다. 맞죠? 자, 그럼 일단은 얘가 칠십오 도니까 외곽이 백팔십 도에서 칠십오 도 빼주게 된다면 백오 도가 바로 내각의 크기임을 알 수가 있고요. 얘 오십오 도예요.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에서 빼주게 된다면 백이십오 도가 되겠더라. 맞아요? 그렇다면 각 X는 전체 내각의 합인 오백사십 도에서 자, 백이십오 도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그렇다면 백이십오 더하기 백삼십 더하기 백오 도 더하기 구십 도 맞죠? 그럼 다 계산하게 된다면 오백사십에서 사백오십을 빼주니까 X값은 몇 도? 구십 도. 그죠? 자, 삼 번 들어갈게요. 자, 이번 삼 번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인데, 어, 얘 같은 경우는 사십 외곽, 육십 외곽, 육십오 외곽, 심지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도 외곽이잖아. 그럼 외곽을 이용해서 구해주는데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외곽의 총합은 몇 도예요? 삼백육십 도잖아요. 그러면 내각이 백십 도니까 외곽은 칠십 도가 되겠고요. 자, 내각이 구십오 도니까 외곽은 몇 도가 됩니까? 바로, 어, 팔십오 도가 되겠죠. 맞아요? 자, 그랬을 때 전체 외곽의 합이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팔십오 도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팔십오 더하기 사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칠십 더하기 육십오. 맞아? 다 더한 거를 이제 삼백육십 도에서 빼주는 거야. 삼백육십 도에서 삼백이십 빼주니까 X값은 사십 도가 되겠습니다.